비 오는 날의 풍경입니다. 저기는 앞에 아이가 타고 있을 것 같은데. 자, 지금 제가 여기 왜 있냐면은, 자, 제, 저의 오토바이죠. 자, 오토바이 충전 케이블을 교환하러 왔습니다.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시동이 안 걸린 적이 있었는데, 어, 그때 막, 아, 방전인가 막 고, 고민을, 걱정을 좀 했었거든요. 근데 다행히 이제 방전 문제는 아니고, 이제 아무래도 중고, 중고 오토바이다 보니까 이제 노후화가 돼서 충전 케이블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충전 케이블을 좀 교환하러 왔는데, 지금 아직 어떻게 된 상황인지 아직 얘기는 없습니다. 자, 이 친구들이 지금 알아보, 알아봐 준다고 했었고, 이 친구가 이제 알아봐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품이 있는지 없는지. 잠깐 시간이 남아서 그냥 이렇게 비 오는 풍경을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. 이 정도면 그래도 비가 좀 많이 오는 편이거든요. 아직 엄청나게 많이 오진 않은데 이 정도면 많이 오는 편에 속해요. 많이 오게 되면 지금 여기가 이제 물이 다 이제 다 잠길 겁니다. 출렁출렁. 아직 그 정도는 아니라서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수리를 하려고 본격적으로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어제 바, 어제 저녁에 여기서 안, 이곳에 왔는데 어제 밤에 너무 늦어가지고 이제 지금 수리를 못했고요. 자, 오늘은 일부러 좀 낮에 왔습니다. 어, 어, 비가 안 그치네. 그칠 생각은 안 보이네. 그래도 요 정도 비는 괜찮아요. 어, 충분히 버틸만 합니다. 아까 그 오토바이 수리점인데 아까는 여기가 이제 문이 닫혔었거든요. 근데 여기 문을 확 여니까 확실히 환해졌어요.
수리를 하기에도 꽤 괜찮은 조명입니다. 여기 조명도 있고, 어, 빗줄기가 약해졌습니다. 어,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. 이렇게 대공사인지 몰랐는데, 어, 다 뜯어내네요. 저는 이렇게 큰 대공사인지 몰랐거든요. 그냥 간단하게 끝나는 건 줄 알았는데, 아이고, 너무 미안하네. 음, 지금 완전 분해를 하고 있어요, 오토바이를. 자, 이렇게 대공사인지 몰랐어요. <laughs> 미안하군요. 아, 아, 지금 사, 사실 좀 굉장히 좀 기분이 나쁩니다. 아, 제가 아까 여기서 이제 왔다가 한 지금 온 지 한 1시간 정도가 지났는데, 어, 뭐, 오토바이를 맡겨라, 뭐 어쩌라, 막 그래가지고, 아우, 됐다. 그럴 것까지는 없다. 오늘은 잘 되니까, 어, 다음에 문제 있으면 그때 오겠다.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, 사실 이 친구들은 아무 잘못이 없거든요. 이 친구들은 사장이 말하니까 그냥 그대로 하는 건데, 어디서 뭐 사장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막 이것저것 체크를 합니다. 막 이것저것 체크를 하더니, 아, 제가 일단 오늘은 괜찮으니까 그냥 가겠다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어, 뭐 checking 서비스 요금을 내야 된다 그러면서 십 달러를 받더라고요. 십 달러나. 예. 그래서 아, 너무 비싼 것 같다. 무슨 십 달러야. 뭐 한 거 해준 것도 없는데, 어, 진짜 해준 게 하나도 없거든요. 그냥 좀 몇 개 보고 아직 문제, 문제를 못 찾겠으니까 하루 맡겨라. 그래서 저는 맡기는 거 싫어가지고 그냥, 그냥 가겠다라고 했는데, 자기가 무슨 체크를 했으니까 십 달러를 받아야겠다고 하면서, 어, 달라고 한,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냉각수도 넣었거든요. 냉각수도 한 통을 넣었는데, 사실 냉각수가 오 달러라고 해요. 근데 어, 냉각수가 오 달러나 해? 어, 조금 믿기진 않았지만 그래도 오 달러라고 해서 그냥 알았다라고 했는데, 이게 갑자기 이제 checking 서비스 십 달러까지 내라고 해서 총 십오 달러를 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야, 무슨 뭐 말도 안 돼. 솔직히 말도 안 되죠. 그냥 잠깐 이렇게 체크하고 그냥 열어보고 체크한 것 뿐인데 그게 다거든요. 아, 그냥 한마디로 사기를 당한 거죠. 눈탱이 맞은 거죠. 뭐 어떡합니까. 그래서 뭐 협의에 협상의 여지가 없는 그런 사람 같아서 그냥 십오 달러 줬습니다. 아, 상당히 기분이 나쁩니다, 지금. 지금 이 친구, 여 앞에 있는 이 친구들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. 이 친구들은 그냥 얘기를 한 것 뿐이고 뭐 아무 잘못 없습니다, 이 친구들은. 근데 지금, 지금 그 사장이란 놈은 지금 갔거든요. 다른 데로 갔어요. 어디 딴 데서 좋은 데서 뭐 있다가 뭐 잠깐 와가지고 그냥 살짝 보고 제 돈 그냥 십오 달러로 그냥 가져간 겁니다. 말이 안 됩니다, 이거. 아, 기분이 나쁩니다, 사실. 어, 캄보디아 뭐 외국인 바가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외국인 바가지다라고 생각을 해도 뭐 이게 많이 기분이 나쁘네요, 사실. 그냥 빨리 저는 이곳을 벗어나고 싶습니다. 사실 지금 아무 문제 없으니까 빨리 그냥 이곳을 벗어나려고 합니다. 아.